밀어보냅니다. 우측의 안타. 안치홍의 동점 적시타. 일 루에 있던 이진영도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역전 기회입니다. 한화이글스. 자, 오늘 윌커슨에게 꽉 막혀있던 한화이글스가 칠 회 만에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결국은 투볼에서 체인지업을 던져서 타이밍을 뺐었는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바깥쪽에 빠른 볼 놓치지 않고 가볍게 밀어쳐서 지금 적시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안치홍 선수.
예, 정말 깔끔한 타격이 됐습니다.
페라자 선수가 대타로 나오네요.
네. 때립니다. 페라자의 타구 빠져나갑니다. 페라자의 역전 적시타. 어제 이어서 오늘도 한화의 집중력이 칠 회에 빛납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이닝 초반, 에, 중반 같으면 이 빠른 볼에 에, 타자들이 헛스윙도 하고 했었는데 힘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마 아, 한번 헛스윙을 해놓고 페, 아, 페라자 선수가 아 내가 너무 힘이 들어갔구나.
네.
그 다음에는 그런 무리한 스윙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네. 자, 한화이글스가 투아웃 이후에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결국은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예, 주민한 세, 예.
대타 페라자의 역전타.